네, 안녕하세요. 김탁입니다. 코스피가 3,000선을 넘어서 연일 불을 뿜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어떤 악재들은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장중에 소화를 하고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확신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 나간다면 훨씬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compliance notice 봐주시고요. 오늘 언급되는 종목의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보유 여부 확인은 불가하고 저는 언제나 매수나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하이닉스가 20 거의 8만 원을 넘어섰다가 종가에 살짝 밀려가지고 27만 8,500원에 마감했네요. 제가 지난주인가요? 영상 올리면서 왕의 기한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네, 점점 이제 왕스러워지고 있네요. 그죠? 시가총액이 200조를 돌파했습니다. 하이닉스 시가총액 200조 어떤가요? 조금 낯설기도 하고 작년에 비슷한 레벨 20, 한 4만 8,500원, 그죠? 여기 고점 찍고 저가로 거의 14만 4천원까지 불과 두 달 만에, 이렇게 갔죠. 굉장히 날카로운 조정이었습니다. 이때 이제 24만 8천원 찍고 순식간에 이제 14만 8천, 14만 4천원까지 여름에 이제 밀렸었는데, 이때 다 아시겠지만 그때 모간스탠리에서 반도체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특히 HBM에 대해서 굉장히 bearish한 view를 썼죠. 숀킴 애널리스트가. 근데 어떻습니까? 그때 HBM에 대한 공급 과잉과 가격이나 지금 1년 정도 지난 무렵에 과연 그 내용이 맞았을까요? 완전히 틀렸다고 봐야 됩니다. 하이닉스의 지금 현재 흐름은 HBM 관련된 비즈니스는 엄청나게 순항 중이고, 그때 숀킴이 경계했던 경쟁자의 진입은 여전히 요원합니다. 삼성전자겠죠. 숀킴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top pick으로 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반성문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때 제가 나오자마자 제가 급하게 영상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그런 기억이 벌써 1년 됐네요. 그죠? 아무튼 하이닉스가 지금 시총이 200조로 돌파해서 단기 상승은 좀 부담스러워요. 이번 달에만 벌써 36% 올랐고 지난달에도 15% 오르면서 130조에서 거의 60% 정도 이제 오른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많이 오른 만큼 또 변동성이 커지겠죠. 커지겠지만 하이닉스가 그냥 단순히 장이 올라서 올랐을까요? 저는 그런 측면보다는 하이닉스가 재평가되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상황상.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마이크론이 실적 발표를 할 텐데, 이제 마이크론이 HBM 수율 개선을 얘기하면 하이닉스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단기 조정에 불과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래서 하이닉스의 이런 상승 흐름을 잘 도도하게, 이 도도한 흐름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오늘 삼성전자도 한 4% 올랐죠. 외국인들이 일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 영상 보시면 외국인들이 패시브로 들어오면 무조건 오르게 되겠습니다. 네, 주가도 레벨도 낮고 그 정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하이닉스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맥쿼리에서 HBM 관련된 보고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HBM 쇼티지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네 꼭지로 잡아가지고 맥쿼리에서 나왔는데요. 제가 간단히 요약을 해드릴게요. 핵심적인 내용은 이겁니다. HBM 공급 부족은 더욱 심화된다는 거죠. 네. 전혀 모건스탠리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죠. 자, 공급 부족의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여기서 적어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신규 팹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기존 공장에서, 기존 팹에서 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HBM을 추가로 투자하려면 신규로 팹이 필요하다. 팹을 하나 짓는다는 건 아주 많은 CAPEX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die 크기가 증가하고 증가하면서 TSV 수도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die가 클수록 아무래도 좀 오류 확률이 높고 수율도 더 안 잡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TSV가 늘수록 구멍을 많이 뚫을수록 또 그만큼 불량도 많아질 거 아닙니까? 그만큼 쉽지 않다는 겁니다. 점점점 더 고난이도로 HBM 뭐 3E, 뭐 HBM4 이렇게 갈수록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공급이. 그리고 고층 HBM에서 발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8단, 12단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잖아요. HBM 이제 지금은 3는 이제 12단인데 중요한 거는 더 많이 쌓을수록 발열의 문제가 생기고 결국에 발열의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성능이 저하되겠죠. 성능도 저하되고 불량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결국엔 수율도 저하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HBM 공급 부족이 더욱 심화된다는 거고, 자, AI workload의 병목 현상이 HBM이 핵심 원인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보면 GPU, 엔비디아가 만드는 GPU는 아주 문제가 되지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병목 현상이 생긴다는 거, bottleneck이 생겼을 때 뭐가 문제냐? HBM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도 HBM을 아무거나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삼성전자 HBM을 너무 쓰고 싶겠죠. 왜? 가격을 낮추고 싶으니까. 좀 떼돈을 벌어야 되는데 지금같이 지금 AI 붐이 왔을 때 지금 하이닉스에 어떻게 보면 거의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하이닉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70% 내외가 하이닉스의 HBM을 쓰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가격 결정력이 아무래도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bottleneck, AI workload 할 때, AI 작업할 때, 연산할 때 이 bottleneck, 이 병목 현상이 HBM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HBM 대역폭이 결국에는 AI의 성능을 좌우하고 이게 한계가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HBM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자, 세 번째는 기존 계약 방식으로는 투자 유인이 어렵다는 거예요. 자, 기존 계약은 뭘까요? Take or pay는, take or pay 계약으로는 신규 투자가 어렵다는 겁니다. Take or pay는 뭐죠? Take or pay는 물량을 확정하고 만약에 HBM을 내가 100개를 계약을 했어요. 엔비디아가 하이닉스랑. 그러면 엔비디아는 하이닉스한테 100개의 물량을 다, 100개의 가격을 다 줘야 됩니다. 가격, 그 금액을.
하이닉스가 100개를 다 공급하지 않아도 50개, 50개 나눠서 해도요. 그래서 take or pay, 이게 소위 말하는 또 어떻게 보면은 생산자 중심인 거죠. 그만큼 엔비디아가 더 급한 거예요. HBM이 더 필요하니까. 근데 이것만으로도 부족하다는 겁니다. 사실 take or pay만 했을 때도 HBM 처음 나왔을 때 2023년도만 해도 야, 엔비디아가 하이닉스한테 이렇게 한다고? 응? 물량도 다 받지 않았는데 돈을 먼저 준다고? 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만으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멀티로 연간 공급 계약을 하던가 투자 공유. 아, 이게 뭡니까? 투자 공유. 투자 공유라는 게 뭘까요? HBM4를 개발하는 CAPEX를 엔비디아가 같이 태우라는 얘기입니다. 태워야 된다는 그런 방식까지 해야지 HBM의 공급 문제를 해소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멀티 연간 공급 계약. 이건 뭔가요? 멀티 연간 공급 계약. 자, 우리가 연간 단위로 지금 HBM 이제 4를 이제 조만간 계약을 할 텐데 이거를 단순히 HBM4가 아니라 내년, 내후년까지 정말 긴 시계열로 공급 계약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런 내용은 하이닉스한테, SK 하이닉스한테는 매우 좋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HBM 가격은 계속 상승할 것. 이게 가장 주요한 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논리인 거죠. 하이닉스의 향후 이익을 뭐 80조, 90조까지도 예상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HBM 가격이 계속 오른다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숀킴이 작년에 모간스탠리 숀킴이 하이닉스 숏 콜을 한 이유가 HBM 가격이 조만간 빠진다는 거거든요. 공급 과잉 되면서. 근데 완전히 반대되는 논리인 거죠. 그래서 왜 상승하냐? HBM4는 수율이 저하된다는 거죠. 아까 수율 저하되는 이야기 했죠. 다이가 커지고 TSV 수가 증가하면서 수율이 저하되는데 수율 저하와 큰 다이 크기로 가격이 지금 40%나 인상한다. 지난번에 30% 인상 얘기 나왔는데 지금 또 40% 인상까지 얘기 나오는 겁니다. 자, die outsourcing으로 TSMC와 HBM4 수익을 공유해야지만, 그렇죠. 지금부터는 이제 하이닉스가 HBM을 TSMC랑 공유하는 겁니다. 수익을. 왜냐하면 이제는 다이를 같이 만들잖아요. TSMC랑 하이닉스가. 그러다 보니까 수익을 공유해야 하지만 40%나 인상을 하다 보니까 규모의 경제가 발생해서 장기적으로는 수익이 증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사실 HBM4로 넘어갈 때 우려가 ASP를 못 올린다. 그 다음에 TSMC랑 수익을 공유해서 마진이 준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하이닉스를 안 좋게 보는 view가 있었지만 실제로 가격을 40%나 인상하면서 하이닉스의 마진은 더 개선될 수 있다는 게 지금 맥쿼리의 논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좀 하이닉스 얘기 좀 드렸고요. 추가로. 자, 오늘 시장이 많이 올랐어요. 오늘 뭘 샀는지 볼까요? 외국인들이 오늘 많이 샀는데, 와, 간만에 삼성전자 3,000억이나 샀네요. 외국인들도 이제 삼성전자라는 주식을 좀 한 번씩은 사겠죠. 그래서 6만원 돌파했고, 하이닉스를 1,700억 사면서 오늘 하이닉스가 7%나 오르는 기업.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뭐 현대중공업도 많이 샀지만, 한국전력 20% 올랐죠. 대한항공 요 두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시간 관계상 오늘은 한전 얘기만 좀 드리겠습니다. 향후에 공부탁주 영상에 제가 오늘 한전은 간략하게 이제 언급하고 한전과 대한항공의 약간 in-depth한 그런 영상을 한번 찍을 계획이 있으니까요. 공부탁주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한전, 대한항공을 외국인들이 오늘 의미 있게 샀다는 겁니다. 한전은 550억, 대한항공은 거의 300억 가까이 사면서 한전이 21%나 오르는 기업. 아마 당일 상승률로 21% 오르는 거는 제가 거의 기억이 없어요. 최근 20년 동안 거의 처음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 세게 산 거고, 대한항공도 하루에 9% 오르는 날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오늘 그래서 두 종목이 많이 올랐다. 근데 이 두 종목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화 강세 수혜 준 거죠. 원화 강세. 비단 오늘 이런 걸로만 오른 건 아니지만 오늘 유가 빠지면서 이제 여러 가지 유가 하락의 수혜주로 오른 것도 있겠지만, 원화가 강세됐을 때 아무래도 유리한 포지션이죠. 네, 지금 그런 상황이고 둘 다 외화 부채가 많은 회사니까 그런 건데, 오늘 UBS에서 달러에 대한 이야기 보고서가 있어가지고 잠깐 요거 요약만 해드릴게요. UBS에서 나온 보고서가 달러가 왜 베어 마켓이 지속되냐. 지금 달러 약세에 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장기간. 네, 그래서 내용을 크게 네 가지, 여러분 바쁘시니까 다 못 보시잖아요. 제가 네 가지로만 정리를 해드렸는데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대외부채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GDP의 88%. 네, 순 대외부채가 있고 선진국 중에 최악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 주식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달러가 당분간 좀 약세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과도한 준비통화 비중. 달러가 세계 외환 보유액의 거의 60%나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로 달러에 대한 demand가 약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재정 긴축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미국에서 정말 이 너무 많은 방만한 재정 때문에 뭐 도치도 출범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미국은 GDP 대비 3%나 긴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결국에는 달러 약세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장기 사이클로 달러는 평균 10년 주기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다는 겁니다. 현재는 하락의 초입이다. 그러니까 10년 사이클, 10년 동안의 달러 강세 시기가 저물고 달러 약세 10년 주기에 초입에 들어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사실 제가 달러가 약세로 간다, 강세로 간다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UBS에서 이런 내용이 있어서 그냥 보고만 드리는 걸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원화 강세의 수혜주로 한전이 오른 건 아닌데 아무튼 한전이 오늘 폭등했어요. 21%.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재밌는 거는 한전을 제가 2005년도부터 한전을 투자하기 시작했는데 한전이 10년 주기로 주가가 급등해요. 90년대 빼겠습니다. 이때는 닷컴 버블이니까. 2004년, 5년. 네, 이때 한전 주가가 거의 2.5배 오르고요. 2013년, 14년, 14년부터 16년까지. 네, 자, 2000년 중반, 중반, 2010년 중반. 이때는 주가가 우리가 한전 여러분들 되게 재미없는 주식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얘도 무서운 애입니다. 특히 2010년 중반에는 2013년부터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한전이 15,000원에서 6만원까지 거의 3.5배 올라요. 시가총액이 한 13조에서 40조까지 오릅니다. 13조에서 40조. 네. 오늘 한전이 21조잖아요. 21조. 네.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이죠. 제가 이때 사실 한전에 투자를 많이 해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때 2000년 중반이랑 <clears throat> 물론 2010년 중반에 가격 상승의 그 논리는 좀 달라요. 뭐냐면 2000년 중반은 우리가 본격적으로 그 중국이 순수출국이 되면서 세계 공장 역할을 하면서 한전의 전력 수요가 급증합니다. 그러면서 한전이 그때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이거는 주가가 오른 거고요. 2010년 중반은 이때 이제 정부의 정책이 바뀝니다. 한전의 공기업을 개혁하자. 공기업 개혁이 되게 중요한 화두였어요. 그래서 한전의 과도한 부채. 그때 한전이 부채가 100조 내외였습니다. 근데도 이제 부채를 줄여야겠다 하면서 전기료를 인상을 용인해줬어요. 네. 그때 당시에 에너지 가격이 내리고 있었죠. 셰일가스 때문에 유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요금을 인하해야 되는데 동결하면서 한번 인상도 하고 동결도 하면서 한전의 이익을 보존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배당도 하고, 그러면서 한전이 재평가되는 시기고요. 자, 지금 사실 한전의 부채가 200조입니다. 200조. 이때 당시에 100조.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이때 당시에 이때 이후로 한전이 모든 이런 상황을, 안 좋은 상황을 다 떠안은 거예요. 한전의 부채가 100조에서 200조까지 한전이 그냥 모든 부채를 다 떠안은 겁니다. 왜? 유가도 오르고 여러 가지 지금 원료비 연동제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한전의 전기요금 인상을 용인해주지 않은 거죠. 자구책으로 개선하라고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직원들 임금을 깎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떻게 그러다 무조건 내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한전이 요금을 인상해야 될 때 제때 못 올리면서 한전이 결국에는 이때 당시에 보시면은 2016년도에 12조까지 이익이 났었는데 12조. 네, 이게 잠깐 안 보이죠? 네, 12조 영업이익이에요. 12조 났다가 그대로 요금 인상 안 해주니까 2019년에 적자 나고 20년에 잠깐 4조 났지만 21년에 마이너스 6조, 22년에 마이너스 30조. 네, 이게 사실 지속 가능한 기업의 이익으로 볼 수 없죠. 그리고 23년도에도 거의 5조 적자. 작년에 겨우 8조 정도 흑자를 했네요. 올해 예상은 14조고요. 내년에는 15조입니다. 자, 지금 이제 유가도 빠지고 LNG 가격도 빠지고 원화도 강세되고 여러 가지 요건상 한전한테 우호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올해 14조는 큰 이슈가 없으면, 이변이 없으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조심스러워요. 매크로에 따라서 너무 많이 바뀌죠. 유가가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고 전쟁 때문에 또 LNG 가격도 오를 수 있고, 그다음에 뭐 한전이 지금 원자력 발전소의 어떤 발전 믹스가 또 나빠질 수 있고요. 한전은 화력 발전과 원전을 많이 돌릴수록 이익이 많이 나는 구조죠. 근데 이제 신재생으로 가면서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 원전의 발전 믹스가 또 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뭐 원전 뭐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정부의 정책이 바뀌거나 뭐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내년도 이익은 조심스럽지만 지금 특별한 이변이 없다면 이 정도 이익이 날 거고, 이거는 2016년도랑 비슷한 이익이죠. 그러다 보니까 올해 한전이 주가가 지금 한 70% 정도까지 오른 이유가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전기료 인하는 좀 너무하지 않냐라는 어떤 전반적인 사회적 어떤 함의, 어떤 그런 분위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주가가 지금 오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한 언론에서 여론조사한 걸 봤는데요. 전기료 인상을 수용할 생각이 있냐? 라고 물어보는 여론조사였는데, 제가 정확히 어디 언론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그걸 보고 좀 놀랐습니다. 60% 이상이 어느 정도의 전기료 인상을 감내하겠다라고 언급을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저도 전기료 인상하면 싫죠 다. 근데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한전이 떠안고 있는 이 부채 200조를 언젠가는 해소를 해줘야 돼요. 이 상태는 못 갑니다. 이자 비용부터 해가지고 한전의 신용등급도 문제고요. 근데 계속 이거를 한전만 희생을 강요한다. 이거는 결국에는 후세들한테, 우리 젊은 분들, 우리의 아이들한테 우리의 부채를 떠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이거를 분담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제가 전기료 인상을 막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지금 상황에서 전기료 인하를 얘기하는 건 조금 한 번 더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정책에 계신 분들에게 꼭 한번 좀 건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전의 PBR 올해 70%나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그래서 지금 뭐 0.4배까지 오른 것 같은데 과거에 2000년 중반에 이때도 0.6배 한번 갔었고 2010년 중반에도 0.6배까지는 한 번씩 갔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전이 한번 오르면 이런 흐름을 탄다는 거고요. 물론 단기적으로 급등하고 그 다음에 매크로 이벤트에 의해서 너무 여러 가지 실적이랑 비용의 이슈들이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지금 그래도 여러 가지 여건상 한전의 실적에는 비우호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화 강세 수혜주로 꼭 보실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전반적인 환경상 한국전력의 주가가 올해 70%나 오른 게 그냥 단순히 장이 좋아서 오른 게 아니다 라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항공까지 하려고 그랬는데요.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